광명 소하동에 위치한 오리 이원익 유적지 충현박물관에 다녀왔습니다. 저보다 먼저 온 가족이랑 해설을 들었는데요. 오리 이원익 종가에서 만든 전국 유일의 종가박물관입니다. 조선의 인물들로 드림팀 정부를 구성한다면 대통령과 국무총리는 누가 뽑힐까요? 세종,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다라는 신봉승의 책에서 선정한 바에 따르면 대통령은 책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세종대왕인데 그럼 국무총리는? 네, 바로 오리 이원익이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황희정승을 제치고 왜 이원익이 선발되었는지 영상을 통해서 알아가 보시죠. 종택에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종택은 20세기 초에 경기지역 살림집 구조인데 기역자형 안채와 니은자형 문간채가 앞마당을 중심으로 미음자형으로 배치된 집 구조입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오리라는 말이 여러 번 나오는데 철산역에서 소하동 방향 도로명 주소도 오리로입니다. 이곳의 역사를 모르는 사람은 꽥꽥 오리가 <laughs> 많은 곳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적어도 광명시민이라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단연코 없을 겁니다. 조선시대에 이곳 금천현에 오동나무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동나무 오 마을리라서 오리동으로 불렀는데 이원익이 동네 이름을 따서 자신의 호로 지은 것입니다. 이원익은 태종 이방원의 12번째 아들인 익령군 치의 사세손이고 지금의 혜화역 서울대병원 있는 곳에서 태어났는데 고향인 이곳에 내려와 살았다고 합니다. 옛날 사람들은 조상들의 묘가 있는 곳을 고향이라고 생각했고 이곳에 조상인 익령군의 묘가 있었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인조가 지어졌다는 관감당으로 들어갑니다. 이원익은 88세까지 장수했고 63년 관직생활 중에 40여 년을 장관급 재상에 있었는데 선조, 광해군, 인조를 모시고 영의정을 6번이나 지냈다고 합니다. 관감당 뒤쪽에 걸린 사제 시상교라는 편액에 기록된 바에 의하면 이원익은 85세에 이곳에 내려오게 됐는데 인조가 승지를 보내서 어떻게 사는지 살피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원익이 허술한 집에 살고 있다는 보고를 받은 인조가 집을 지어주라고 했는데 이원익은 오히려 백성이 힘들고 어려울 때 집 짓는 것이 옳지 않다고 거절하게 되고, 그러자 인조가 집을 지어주는 것은 이원익 대감의 청렴과 간결한 자세를 신하와 백성들이 보고 느끼게 하고자 한다고 해서 끝내 지어지게 된 것입니다.
관감당 앞마당에 양반가에만 심는다는 측백나무가 서 있는데요. 이원익 당대에 심어졌다고 하니까 480살 정도 된 광명시의 보호수입니다. 그리고 또 이원익은 거문고를 잘 탔다고 하는데 이곳 측백나무 아래에 까맣고 널찍한 바위, 탄금암에서 연주를 했다고 합니다. 바위 옆에 탄금암이라고 새겨져 있다고 하는데 잘 못 알아보겠습니다. 이곳은 박물관에 들어와서 우측에 위치한 충현관입니다. 인조 묘정 배양 교서라는 문서의 크기가 엄청난데요. 조선시대 임금 사후에 위패를 종묘에 모시게 되는데 임금 재위기간 동안에 정말 충직했고 신망 높은 신하의 위패가 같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인조가 세상을 떠나고 대신들이 모여서 회의한 결과 이원익 대감의 위패가 들어가기로 결정되어서 후손에게 교서가 내려오게 되는데 바로 이것이 그 교서입니다. 조선시대에 정년퇴직이 있었을까요? 네, 정년은 없었고 70세가 되면 관례적으로 사표를 내게 되는데 임금이 지팡이를 짚고 의자에 앉아서라도 더 근무해달라는 의미에서 궤장을 하사하고 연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수명이 길지 않아서 70세에 사표를 내는 이가 몇 명이 없었다고 하는데 이원익은 77세에 궤장을 하사받았고 그때 연회하는 모습의 그림입니다. 이원익은 키가 세자 3치, 1m 겨우 넘을 정도여서 키 작은 재상이라고 불렸답니다. 기록에 의하면 몸이 옷을 입히지 못할 만큼 작았다고 하는데 외모나 가문이 아니라 학식과 인품과 능력에 존재감이 있어서 정권이 바뀌어도 계속 등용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순신 장군이 원균의 모함으로 곤경에 처해 있을 때 이원익이 구명운동을 전개해서 선조도 사형 집행을 체념하게 되었다는. 이원익의 유서 내용에 특이한 내용이 있는데요. 길흉화복은 하늘에 있는데 어떻게 풍수지리에 의지하느냐는 내용과 태어난 순서대로 묘를 쓰면 선산에 다 못 들어가니까 죽는 순서대로 묘를 쓰라는 실용주의적인 내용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생각하는 가문이 없을 텐데 그 시대의 파격적인 판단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원익은 고려 후기에 정몽주, 석연을 좋아해서 그분들의 시를 옮겨 쓰곤 했는데 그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사당의 이름을 충현이라고 지어 놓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끝내 사당을 세우지 못하게 되고 그래서 이곳의 이름에 충현이 들어간 것입니다.
옛날 월급봉투입니다. 이원익은 자신은 집도 작고 노비도 없어서 녹봉이 필요 없다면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원익을 이토록 추모하는 걸까요? 제가 질문하기 전에 해설하시는 분이 먼저 이렇게 설명하시네요. 고위공직에 있어서 이분을 존경하고 추모하는 것이 아니라 청렴하기 때문이라고. 솔직히 이곳을 둘러봄으로써 청렴을 체감할 수는 없었어요. 제가 그 시대에 살았던 것도 아니고 오리 이원익 연구자도 아닌 그냥 여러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일반 시민이니까요. 그러나 해설가의 설명을 듣고 자료를 찾아보면서 이분은 정말 일도 의심 없이 청렴하고 검소하고 강직한 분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들른 곳이 오리 이원익 선생의 영정을 모시고 추모하는 사당 오리 영우입니다. 영우는 영정을 모신 집이라는 의미인데 위패는 종묘에 모셔졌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영정만 모신 거죠. 청백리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가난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가난할지라도 부정한 돈을 탐하지 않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를 기회와 권력을 쉽게 얻기 위해서 악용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리 이원익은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정치적 소신을 바꾸는 일을 거부한 요즘에는 보기 힘든 진정한 고위공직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